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샤넬 레 베쥬 헬씨 글로우 립밤은 발림성이 좋고 자연스러운 발색으로 50대 여성에게도 잘 어울려요. 각질 걱정 없이 촉촉함을 선사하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4위입니다. 보이드 샤넬 립밤은 고급스러움과 만족감을 주는 완벽한 선물입니다. 빠른 배송과 샤넬 쇼핑백이 함께해 더욱 특별해요. 보습력도 적당하고 사용감이 우수해요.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샤넬 레 베쥬 헬씨 글로우 립밤은 부드럽고 촉촉한 색감을 제공하며 백화점 선물 포장과 함께 있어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 2위입니다. 샤넬 루쥬 립밤과 로샤쉐가 포함된 기프트 리본 포장 세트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좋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1위입니다. 샤넬 루쥬 코코밤은 자연스럽고 촉촉한 발림성으로 인기입니다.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완벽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을 제공합니다.